오늘은 위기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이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암몬왕 나하스가 이제 대군을 이끌고 길르앗 야베스 땅을 침공했습니다. 이 야베스 사람들은 웬만하면 좀 맞서 싸우기도 할 것 같은데 금세 나하스에게 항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잔혹하고 강한 그런 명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언약하자. 그러면 우리가 당신들을 섬기겠다. 이제 적절한 선에서 타협을 하고 뭐 조공을 바치고 우리가 이제 당신 밑에 들어가겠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암몬왕 나하스의 대답이 굉장히 모독적인 대답을 했습니다. 사무엘상 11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아멘. 지금 나하스가 어떤 조건을 걸었습니까? 나하고 언약을 하려면 너희 오른쪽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을 하겠다. 그리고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겠다. 의도가 이제 분명하죠. 이것은 조약을 맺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씻을 수 없는 수치, 모욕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눈을 빼라. 이게 뭐 사실 요즘 같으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이겠는데요. 이제 고대 사회에 이제 전쟁하러 나갈 때 방패 같은 것을 들고 나가잖아요. 이제 오른손잡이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은 방패를 왼손에 듭니다. 오른쪽 칼을 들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왼쪽 눈이 이제 방패로 가려지고 오른쪽 눈으로 이렇게 빼꼼하게 쳐다보면서 전투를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오른쪽 눈을 빼라는 말은 전쟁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뭐 농사 짓고 목축하고 그렇게는 살 수 있지만 전쟁할 만한 무력을 갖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을 내가 그렇게 만들겠다. 굉장히 모욕적이고 굴욕적인 조건을 제시를 했습니다. 게다가 자료를 보니까요, 당시에 암몬왕 나하스가 이미 요단강 동편에서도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그 오른쪽 눈을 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도망쳐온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에 많이 살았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공포의 나하스가 다시 와가지고 이제 또 침공을 하니까 완전히 혼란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큰 위기에 처한 거죠. 누군가 이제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나서야 될 상황입니다.
이쯤 되면 한 사람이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사울왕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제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다른 열왕들처럼, 열국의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강력한 왕, 인간왕을 세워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뽑혀진 왕이 있습니다. 사울왕이 있죠. 이제 이 위기 속에서 사울이 나서야 될 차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오늘 5절 말씀에 보면 당시에 이제 사울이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소를 몰고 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왕으로 세움을 받았지만 아직 왕권이 견고하게 세워진 것도 아니고 상비군 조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나라가 아직 제도가 갖춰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12지파가 느슨하게 연맹으로만 연결되어 있고 이제 허울로는 일단은 사울이 왕이다라고 그렇게 정리는 돼 있었어요. 하지만 제대로 이제 뭔가 역할을 해볼 만한 그런 기초나 받침들이 없었습니다. 이제 이 전쟁을 통해서, 이 나하스와의 전쟁을 통해서 사울이 제대로 된 이스라엘의 왕으로 자리를 잡게 돼요. 분명히 위기지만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분명하게 세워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 때때로 찾아오는 위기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 찾아오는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은요, 그 자체로 끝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발견하고 그 삶의 모든 기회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암몬왕 나하스가 찾아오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우리의 소중한 것을 빼앗아갈 만한 그런 두려움의 순간들이 때때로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위기 속에서 기회를 발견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전쟁 속에서 농부 사울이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위기 속에서 어떤 기회가 있었나 자료를 찾다 보니까 한 재밌는 예화가 있더라고요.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1950년대 이제 미국 뉴욕 어떤 레스토랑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시카고의 사업가 프란시스 맥나마라라는 사람이 자신의 이제 고객들을 초대해서 아주 멋진 식사를 대접을 했습니다. 다 대접을 하고 자기 사업 다 설명을 하고 이제 나갈 때 멋있게 계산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깜빡 잊고 지갑을 안 가져온 거예요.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냥 개인적인 식사를 해서 지갑 안 가져와도 굉장히 곤란한데 이제 사업상 비즈니스 파트너들을 다 초대해가지고 한통 내고 이제 딱 계산을 하고 나가야 되는데 지갑을 안 가져오니까 이게 참 곤욕스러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고객들 앞에서 완전히 망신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야, 내가 다시는 이런 망신을 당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뭐냐 하면은 세계 최초의 신용카드래요. 다이너스 카드 회사를 만들었답니다. 이 사람이. 다이너스의 그 dine이 뭐냐 하면은 저녁 식사를 먹다 디너, 그게 나오는 말이에요. 그래 이게 이 카드 이름이 뭐냐 하면은 다시는 내가 저녁 먹다가 돈을 안 가져오는 일을 없어야 되겠다. 그래서 다이너스 카드를 만든 거예요. 신용카드가 출발이 된 거예요. 거기서 뭐 요즘 뭐 신용카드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다 몇 개씩 씁니다. 개인적으로는 고객들을 뭐 모집해서 식사를 샀는데 돈이 없어서 뭐 이렇게 굉장히 부끄럽고 위기를 경험했지만, 그러나 그 위기 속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 이런 기회를 늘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염려와 근심과 어려움이 있는 위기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의 기회를 발견하는 복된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울의 몇 가지 특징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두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의 특징은요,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했습니다. 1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이제 곤경에 빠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찾아봤어요. 사울을 찾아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어쨌든 뭐 부빌 언덕이 누굽니까? 결국은 사울 왕이잖아요. 어쨌든 사울은 왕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기브아, 이 사울이 살고 있는 기브아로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뭐 거기서 이제 통곡을 하고 막 울고 있으니까 사울은 그때까지도 몰랐어요. 농사 짓느라 뭐 누가 쳐들어왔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물어보니까 이만저만하게 돼서 지금 암몬왕 나하스의 침략으로 해서 우리가 다 지금 한쪽 눈이 뽑히게 생겼고 우리만 뽑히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그렇게 만들겠다고 지금 호언장담을 하고 다니는데 우리는 감당할 만한 힘이 없습니다. 사울이 농사 짓다가 그 말을 들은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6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아멘. 여러분 여기 보면요, 사울이 야베스 사람들의 말을 듣고 있을 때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돼 성령께서 갑자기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암몬을 향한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아, 이걸 그냥 두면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저 암몬의 세력을 한번 이번에 꺾어놔야 되겠다. 성령에 충만해서, 사실은 지금 금방 농사 짓다 왔잖아요. 소 몰다가 왔는데 암몬을 어떻게 이깁니까?
계산이 안 나오잖아요. 제정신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성령이 갑자기 충만하게 임하니까 야, 하나님이시는 담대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그때 사울이 이제 그렇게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서 한 겨리의 소를 잡았습니다. 각을 떠가지고 이스라엘 전역에 다 보냈어요. 12지파 전역에 다 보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나와 사무엘을 따르지 않으면 그들의 소들도 이같이 만들어버릴 거다. 한마디로 이제 징집령을 내린 거예요. 만약에 안 나오면 당신들이 농사 짓고 하는 거 그게 무슨 소용있냐, 이렇게 그냥 각든 것처럼 그런 신세가 될 수밖에 없다. 아주 강력한 징집령을 내렸습니다. 근데 아직 본인이 이제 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사무엘의 권위를 빌렸습니다. 근데 7절을 보면요, 이렇게 각을 떠서 12지파에게 보내고 징집령을 내리니까 자연인 사울의 힘으로는 이것이 뭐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근데 7절 하반절을 보니까요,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백성들이 그것을 받고 보니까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또 한편 생각하면 저 암몬의 세력을 그냥 두면 결국 그 야베스뿐 아니라 이 이스라엘 전체를 다 그렇게 해버릴 텐데, 야, 이번에 이 사울 왕을 통해서 한번 이 전쟁에 우리도 나서야 되겠다. 그래서 백성들이 점점 모여들기 시작했는데 총 모인 숫자가 33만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숫자가 모였죠. 농사 짓던 사람이 소를 잡아서 전역을 보냈는데 33만 명이 모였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 사울 그 사람이 왕이 되긴 했지만 사울이 어떤 사람인데 우리가 왜 사울을 따라야 되느냐, 그렇게 하던 사람도 아마 절반 정도는 됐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리더십이라는 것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리더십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기 전에 사울은요, 평범한 농부였습니다. 물론 왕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지만 누가 하나 거들떠보나 보겠습니까? 그러나 성령께서 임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임재하니까 그 사람이 한 행동에 대해서 33만 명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죠. 리더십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졌을 때 왕으로서 사울의 리더십도 견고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는 안 되거든요. 내 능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사울에게 역사하기 전에는 사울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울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니 33만 명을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전해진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역들을 하거나 가정이나 뭐 직장이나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 여러분, 내가 뭐 내 힘으로 뭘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도 종종 이제 또 기도 제목을 부탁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항상 빼먹지 않고 기도 제목 부탁하는 것이 성령의 충만한 목사 되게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뭐 능력이 많은 목사, 뭐 인격이 좋은 목사, 설교를 잘하는 목사, 이것도 다 너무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포함하고 더 광의적으로 좋은 말씀이 뭐냐 하면은 성령으로 충만한 목사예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밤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 앞에 여러 가지 위기도 있고 여러 가지 건너야 될 근심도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자연인으로서는 제가 감당할 수 없사오니 제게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울은요, 강해졌을 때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이제 이 33만 명의 인원을 데리고 3대로 세 구분으로 그 군대를 나누었습니다. 11절을 보면 3대로 나누어서 새벽에 적진을 급습했습니다. 그러니까 암몬이 예상하지 못하던 이 새벽 시간에 기습 작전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을 쳤다라고 합니다. 한낮이 될 때까지 암몬을 치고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본문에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암몬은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완전히 흩어졌다는 거예요. 완전히 흩어져서 뭐 그렇게 호언장담하던 뭐 그런 군대가 아니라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완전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농부였던 사울이 하루아침에 이스라엘의 절대 권력자가 된 거예요. 완전히 영웅이 되고 스타가 됐잖아요. 뭐 리더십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리고 뭐 백성들도 이제야말로 이제 이스라엘도 이제 좀 어깨에 기를 펴겠구나. 이제는 다른 나라들과 같이 그런 아주 강력한 그런 왕이 우리도 생겼으니까 이제 우리도 안심할 수 있겠다. 그러면서 뭐 사울 만세를 외치면서 그렇게 했을 거잖아요. 이제 그런 굉장히 좋은 분위기 때 이제 백성들 중에 누가 사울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 12절에 보니까 이제 사울이 왕이 됐을 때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냐고 한 자가 누구입니까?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왕권을 좀 든든하게 세우기 위해서 그동안 사울에 대해서 좀 좋지 않게 생각하고 뭔가 반대를 했던 사람들을 숙청하자, 이제 그 안건이 올라온 거예요. 이제 아예 문제가 될 만한 싹을 없애고 이제 사울 위주로 아주 강력한 왕권을 만들어 갑시다. 이제 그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 분위기 속에서 사울이 고개만 한번 끄덕였어도 당장 시행이 되고 누가 반대를 하겠습니까? 사울에게 힘이 생겼어요. 사울의 손에 칼이 쥐어졌습니다. 근데 13절에 보면요, 사울이 그 칼을 굉장히 조심하게 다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이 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아멘. 사울은 자신을 반대했던 사람들을 죽이지 말라 그렇게 명했습니다. 뭐 사실 그렇게 죽인다 해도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이제는 사울의 체제로 완전히 굳어졌기 때문에. 근데 이 날에는 죽이지 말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푼 좋은 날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구원을 찬양하고 뭐 승리를 기뻐하고 해야지, 이렇게 좋은 날 뭐 그런 얘기 하지 말자 하면서 그 청을 물리쳤어요. 저는 이 결정으로 인해서 사울이 굉장히 더 존경을 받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 자리에서 아 그렇게 해야지, 이제 뭐 나 왕을 반대했던 사람을 어떻게 거둘 수 있겠느냐 하면서 당장 처단해라 그랬으면은 사람들이 아 뭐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뭐 괜찮은 왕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했지만 역시 사울도 별 수 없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얼마든지 죽일 힘이 있었고 얼마든지 손에 칼자루를 잡고 있었지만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포용을 하고 품어주었습니다. 여러분, 대체로 우리가 생활 살아가면서 어떤 권한이 주어지고 어떤 힘이 주어지면은 사람이 이제 인지상정인 것이 자꾸 사용하고 싶어져요. 내 것 같고 힘이 내 것 같고 뭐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뭐 돈의 힘일 수도 있고 어떤 권한의 힘일 수도 있고 뭐 교회에서는 뭐 자금 하나마 뭐 직분 뭐 그런 것도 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도 그것을 보시고 사람들도 봅니다. 내게 있는 권한과 힘을 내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순간 그 힘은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 사용할 때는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차라리 손해보고 여기서 사울이 아니다, 그 사람을 살려주자, 오늘은 칼을 들지 말자, 이 말하면은 사울의 리더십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오히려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사용할 때가 있을 때 그런 힘을 사용하는 것은 그때는 뭐 쏟아붓고 올인을 하지만 자신을 위해서 그런 힘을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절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구약에 보시면 모세가 나오잖아요. 모세는 정말 대단한 카리스마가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뭐 불과 같은 추진력을 가지고 출애굽을 성공시키고 뭐 승승장구하면서 어쨌든 지금 가나안 땅까지 백성들을 다 데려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야속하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하나님이 모세 보고 호렙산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 다 둘러보게 하십니다. 다 둘러보게 하시면서 너가 보기는 보지만 들어가지는 못한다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보다도 들어가고 싶고 누구보다도 들어갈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여기까지 다 멈추어라 라고 말씀하실 때 모세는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고 멈추었습니다. 멈출 줄 알았기 때문에 달려갈 때도 힘이 있는 거거든요. 멈추고 절제할 수 있는 힘이 달려갈 때도 엄청난 파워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멈추는 걸 보면서요, 야, 참 모세가 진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고 힘이 있는 사람이구나. 어둡지 않게 힘이 있으면 멈출 줄은 몰라요. 손에 있는 것을 다 사용하고 싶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힘이 있습니까? 그것이 재정이든 권한이든 여러분 직분이든 그 힘들을 자기만을 위해서 사용할 때 여러분, 그것은 그때부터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아무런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을 때 그 칼을 칼집에 넣어두면 그것이 진정한 권위와 힘이 됩니다. 차라리 손해보고 약해지고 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 사용할 때는 온전히 쏟아부으며 목숨을 걸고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울은 그 첫걸음을 너무나 잘 뗐어요. 하지만 사울이 첫걸음은 잘 뗐지만 그 위에 금세 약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첫걸음을 잘 떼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향한 많은 기대감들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 찾아오는 많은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은 사울에게 특별히 그 위기가 도리어 기회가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았을 때, 자연인으로서의 자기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을 때 사울이 그렇게 쓰임받았고요. 그리고 왕으로서 힘이 생겼을 때 자신의 입지를 위해서 그 힘을 사용하지 않고 절제를 통해서 그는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역들을 잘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그 어떤 것들을 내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절제하게 하시고 주님을 위해서 이웃을 사용할 때는 다 쏟아붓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모든 곳에서 위기가 변화되어 기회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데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